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고일 국어 모의고사 문법 파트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십일에서 십이 번 다음 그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말을 글자로 적을 때 사람마다 다르게 적는다면 그 뜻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할 수 있다. 이런 혼란을 피하고 효율적으로 의사소통하기 위해 제정한 것이 한글 맞춤법이다. 자, 이게 여기가 한글 맞춤법의 목적이 되겠죠? 한글 맞춤법 총칙 제일 항은 한글 맞춤법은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한 원칙을 한다이다. 소리대로 적는다는 것은 발음 그대로 적는다는 것이다. 그런데 소리대로 적는다는 원칙이 적용되기 어려운 경우가 있어 어법에 맞도록 한다는 또 하나의 원칙이 붙었다. 예를 들어 예시, 표시. 체언과 조사가 결합한 잎이 잎만을 발음대로 적으면 잎이 잎만인데 사람들이 다르게 적힌 형태를 보고 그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 잎이라는 본래 형태를 떠올려 하는 어려움이 생긴다. 따라서 형태를 잎으로 고정하여 적을 필요가 있는 것이다. 그리고 먹어, 먹는처럼 용언의 어간과 어미도 구분하여 적는다. 자, 여러분들 좀 정리 좀 해줘야 되겠죠. 체언이라고 하는 것은 예, 명사, 대명사, 수사를 묶어서 체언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용언이라고 하는 것은 활용하는 말. 이때 활용한다는 것은 뭡니까? 어간과 어미가 있고 바로 어미가 활용을 하죠. 지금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먹다, 먹고, 먹니, 먹자. 이게 활용하는 거예요. 먹고, 먹니, 먹자, 먹을까 등등등. 앞에 활용할 때 변하지 않는 게 어간이고 뒤에 변하는 부분을 어미라고 하죠. 이거는 암기 파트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은 여러분들 반드시 머릿속에 집어넣어줘야 됩니다. 계속 지문을 보도록 할게요. 즉, 어법에 맞도록 적는다는 것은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 적는 것을 말한다. 그런데 어근과 접미사, 용언과 용언이 결합하여 하나의 단어로 쓰일 때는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 적기도 하고 소리대로 적기도 한다. 자, 여기 또 어근이라는 게 나왔죠? 어근은 뭡니까? 단어의 뜻부분이죠. 뜻부분. 어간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어간은 뭐라고요? 활용할 때 아, 변하지 않는 부분. 활용할 때 안 변하는 부분. 이게 어간이, 어간이고, 어근은 뭡니까? 단어의 실질적인 부분, 실질적인 의미 부분을 어근이라고 합니다. 이거 구분을 꼭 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접미사라는 게 나와 있죠? 자, 접미사라는 말은 여러분들 접사죠. 접사. 접사인데 뒤에 붙는 말 접미사, 앞에 붙으면 접두사죠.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게 있어야 됩니다. 단어라고 하는 것은 자, 단일어와 복합어로 구분이 되는데요. 단일어는 어근이 한 개. 자, 위에서 어근 뭐라고요? 뜻입니다. 즉 단어가 뜻이 하나 있으면 단일어. 복합어는 다시 합성어와 파생어로 구분을 하고요.
합성어가 어근 두 개 이상 있는 거고, 파생어는 접사가 붙어요. 어근에 접사가 붙는 말이 파생어입니다. 그래서 앞에 붙는 말을 접두사, 어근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 붙는 것을 어근, 접미사 이렇게 되겠죠. 이런 형태로 나오는 거죠. 접두사 어근 예를 들어 볼까요? 햇반. 이때 햇. 어근 접미사는 잠, 꾸러기. 이때 꾸러기. 접미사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파생이 뭔지 모르죠? 단어를 만드는 방식인데 어근에 접사를 붙여서 새로운 단어를 만드는 방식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파생의 조건이 있는데 이때 조건은 뜻을 첨가하거나 아니면 품사를 바꿔줘야 돼요. 이게 파생입니다. 이게 파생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기본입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기본이고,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올라오기 전에 문법적인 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고등학교 올라와서는 문법을 적용하는 단계입니다. 기본 개념을 깨우치는 것은 중등 때고 이것을 적용하는 게 고등 때인데, 아직 예, 뭐 어간이나 어근 또는 뭐 접미사 뭐 이런 의미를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반드시 짚어줘야 돼요. 이거는 암기 파트입니다. 꼭 머릿속에 넣어줘야 됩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근과 접미사, 용언과 용언이 결합하여 하나의 단어로 쓰일 때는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 적기도 하고 소리내고 적기도 한, 소리대로 적기도 한다. 그는 웃음을 지으며 마감 시간을 확인했다. 방에 들어간 그는 사라진 의자를 발견했다. 자, 기역에서 웃음은 접미사 음이 비교적 여러 어근을 결합하고 결합한 후에도 어근의 본래 뜻을 유지됨으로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 적었다. 자, 여기서 힌트가 하나 있죠? 어근의 본래 뜻이 유지되는 경우, 이럴 때는 어떻게 본 모양을 밝혀 적어라. 이와 달리 마감은 막다 암, 접미사 암이 일부 어근에만 결합하기 때문에 소리대로 적었다. 자, 지금 소리대로 적은 어, 힌트가 있습니다. 일부 어근에만 아, 결합한다. 그러면 요걸 좀 지우고 요렇게 볼 수 있겠다. 음은요, 비교적 여러 어근의 결합. 그 다음에 암은 일부 어근에만 결합. 이 차이로 인해서 본래대로 적느냐 소리대로 적느냐 이렇게 구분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니은에서 들어가는 앞말인 들어에 들다의 뜻이 유지되고 있어 형태에서 본모양 밝혀 적었지만 사라지는 앞말이 본뜻에서 멀어져 그 의미가 유지되지 않아 소리대로 적었다. 자, 이번에는 뭡니까? 뜻 유지 여부. 뜻이 유지되고 있으면 본래대로 적고 뜻이 유지되지 않았으면은 소리대로 적는다. 자, 이 부분. 한편 의미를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띄어쓰기를 바르게 하는 것도 중요하다. 예를 들어 지는 어미 은지, 을지의 일부일 때는 띄어쓰지 않지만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는 말, 앞말과 띄어쓴다. 자, 기준점 나왔죠? 지는 언제 띄어써라? 시간의 경과를 나타낼 때는. 이럴 때는 띄어써라.
또한 어떤 일을 시험 삼아 시도함을 나타내거나 어떤 행동이나 상태를 강조하는 뜻을 나타낼 때는 한 번이라고 쓰지만 번이 일의 횟수를 나타낼 때는 한 번, 두 번처럼 띄어 쓴다. 자, 두 가지 줬어요. 지와 번을 띄어 쓰는 경우와 붙여 쓰는 경우 두 가지가 있다. 자, 십일 번 문제입니다. A, 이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풀이 쓰러진 사이로 작은 꽃이 마중을 나왔다. 끝이 보이지 않았지만 나는 그 믿음을 잃지 않았다. 일 번. 앞말이 쓸다라는 본뜻에서 멀어져서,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어떻게 본다는 얘기입니까? 쓸다에 어지다가 온 곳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관형사용어미 니은이 온 곳으로. 그래서 쓰러지다. 자, 쓸다라는 본뜻에서 멀어져서 맞죠? 소리대로 적은 것이다. 맞네요. 자, 두 번째 B. 용언의 어간 작과 어미 은이 구별되도록 형태소의 본모양을 밝혀 적었다. 그렇죠? 마중 C. 접미사 웅이 여러 어근에 널리 결합하지 못하고 일부 어근에만 결합해서 소리대로 적은 것이겠군. 마중을 분석해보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 기본 형태는 맞다입니다. 맞다. 우리가 보통 맞이하다라는 동사가 있죠. 그 맞다예요. 여기에 뭐가 왔어요? 웅이 왔어요. 웅이 와서 마중이라고 하는 명사로 바뀌었죠. 품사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접미사 웅은 그러니까 널리 쓰이는 접미사는 아니죠. 그래서 삼 번 설명도 맞는 설명이 되겠고, 자, 끝이, 끝이라는 체언의 의미가 쉽게 파악되도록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 적었다. 맞고요. 믿음, 어근에 접미사 음이 결합한 후에 어근의 본래 뜻이 유지되지 않아서 형태소의 본모양 틀렸죠. 이 부분. 본래 뜻이 유지되지 않으면 소리대로 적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지금 본래대로 적었다는 것은 의미가 유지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본 형태는 뭐예요? 동사 믿다죠? 여기에 접미사 의미여서 믿음. 그러니까 믿는다라는 의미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십일 번의 답 오 번. 십이 번 A를 참고할 때 밑줄 친 부분에 띄어쓰기가 적절하지 않은 것은 A에서는 지와 번에 대한 띄어쓰기였어요. 언제 띄어써라? 시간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쓰일 때는 지는 띄어쓰고 번은 이제 횟수를 나타낼 때에는 어, 띄어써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일 번 동네 인심 한번 고약하구나. 이건 횟수가 아니죠? 그럼 맞는 거네. 이 번 그를 만난 지도 꽤 오래되었다. 만난 지도 꽤 오래되었다. 자, 시간 표현이 되겠죠. 그쵸? 맞고. 삼 번 무엇부터 해야 할지를 모르겠다. 자, 이때 지는 시간을 나타내는 지가 아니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붙여 써야 됩니다. 틀렸네. 사 번 견우와 직녀는 일 년에 한 번 만난다. 한 번, 두 번, 세 번 횟수니까 맞고 띄어쓰기 맞고요. 얼마나 부지런한지 세 명의 몫을 일을 해낸다. 이때 지는 시간과 관계없으니까 붙여 쓰는 게 맞네요. 따라서 십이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죠. 다음은 수업 장면의 일부다. A, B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선생님, 음운 변동에는 자, 음운이 뭐예요? 음운. 뜻을 구별하는 뜻을 구별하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이게 음운이죠. 그래서 음운에는 분절 음운과 비분절 음운이 있죠. 자, 여러분들 이거 암기 파트입니다. 용어나 개념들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집어 넣어줘야 돼요. 자, 분절 음운은 무슨 뜻? 나눌 뿐 마디절, 나눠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눠지는 음운은 뭐가 있어요? 자음, 모음, 반모음이 있습니다. 자, 비분절 음운은 자, 안일비자, 나눠지지 않는 음운 뭐가 있습니까? 장단음, 길게 발음, 짧게 발음, 또, 또는 뭐 억양, <clears throat> 또는 목소리 크게, 뭐 톤, 어조 등등 많이 있죠. 자, 그런데 우리 국어문법에서는 장음과 단음만 비분절 음운으로 취급한다. 자, 그래서 음운의 변동, 발음할 때 어, 우리가 읽어나갈 때 표기하고는 다른 소리가 나오죠. 그래, 음운 변동 왜 일어나요? 이거 쉽게 얘기해서 발음 편하게 하려고, 발음을 편하게 하려고 음운 변동이 일어납니다. 요 정도는 여러분들 기본이에요, 기본. 자, 음운 변동에는 어떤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교체, 두 음운이 합쳐져 하나가 되는 축약, 원래 있던 한 음운이 없어지는 탈락, 없던 음운이 추가되는 첨가의 유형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운의 변동은 한 단어에서 두 가지 이상 함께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한 음운의 변동 결과가 표기에 반영되기도 하고 음운의 변동 후에 음운의 개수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다음 자료에 나타난 음운 변동을 탐구해 봅시다. 자, 여기 준 기준은 뭐가 됩니까? 한 단어에서 두 가지 이상 함께 나타나기도 하고 어, 음운의 변동 결과가 표기에 반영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변동 후에 음운 개수가 달라지기도 하고. 국밥, 굳히다, 급행열차. 자, 위 자료를 국밥 그리고 굳히다, 급행열차로 나눈다면 그 기준은 뭘까요? 무엇을 기준으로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 여러분들이 직접 하는 것이 아니라 선지에서 찾아갖고 와야 되겠죠. 먼저 A 부분을 쭉 훑어보자. 음운의 변동이 두 가지 이상 일어났는지. 자, 국밥은 국밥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교체 된소리 되기죠. 굳히다는요. 예. 자, 얘는요, 먼저 구티다, 그 다음에 굳히다. 두 번 일어났네. 네, 급행열차는요, 급행, 예, 축약 한 번, 그 다음에 열차 첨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국밥은 음운 변동이 한 번만 있고요. 굳히다, 급행열차는 음운 변동이 두 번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자, 삼, 사, 오 번도 확인해 볼까요? 음운의 변동 결과 음운 개수가 줄었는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굳히다 같은 경우에는 줄지가 않았지, 그치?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입니다. 굳히다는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입니다. 어? 뭐가, 뭐가 이상하다. 쏘리.
어, 내가 지금 너무 빨리 했나 보다. 좀 천천히 해볼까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고요. 여기는 여섯 개. 급행열차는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자, 초성자리에 있는 이응은 없는 겁니다. 음은 소리값이 없는 이응이에요. 열 개고, 급행열차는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 개네. 니은이 생겼으니까. 그러니까 급행열차는 음운 개수가 변동이 없다. 굳히다는 하나가 줄었다. 국밥 변동이 없다. 그러면은 삼, 사, 오 번은 아니란 얘기죠. 얘네들은 아니다. 그래서 A 부분에 들어갈 것은 음운 변동이 두 가지 이상 일어났는지 요게 되는 거고, 맞습니다. 그럼 굳히다와 급행열차의 공통으로 나타나는 음운 변동은 뭘까요? 라고 되어 있어요. 축약이죠? 네. 축약입니다. 축약, 굳히다에선 축약이 어떻게 일어난다고요? 자, 자, 순서도 다시 한번 써볼게요. 굳히다, 먼저 축약이 일어나서 굳히다. 그리고 구개음화, 굳히다. 그래서 여기가 축약, 거센소리 대기죠. 그리고 여기가 교체, 구개음화 이렇게 되는 거죠. 급행열차 같은 경우는 급행 축약이 되는 거죠. 급행. 따라 답은 일 번. 십사 번. 학습활동을 수행한 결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시제는 말하는 때인 발화시를 기준으로 동작이나 상태가 일어나는 때인 사건시와의 선후관계를 따져 과거, 현재, 미래 시제로 나눈다. 자, 미리 얘기할게요. 발화시가 항상 기준이야. 발화시가 항상 기준인데 이게 현재입니다. 현재로 보세요. 그래서 사건시가 발화시 앞에 있으면 과거, 발화시와 같으면 현재, 발화시보다 뒤에 있으면 미래, 이렇게 구분합니다. 자, 선어말 어미나, 자, 선어말 어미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먹다. 여기에 엇을 집어넣어요. 그럼 얘가 어디로 들어가? 이리로 들어가죠. 먹었다가 되죠. 먹었다가. 자, 먹다는, 먹은 아까 어간이라고 얘기를 했고, 다는 어미입니다. 어미인데 얘 위치가 어디에 있어요? 말 맨 뒤에 있는 거야. 그래서 얘를 어말어미라고 합니다. 말씀어 끝말자 어말어미. 그런데 옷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어말어미 앞에 있죠? 그래서 얘 이름이 선어말어미야. 먼저 선자를 써서 선어말어미. 근데 시제를 알려주네. 과거 시제, 선어말어미, 엇. 이렇게 이름 붙여주는 겁니다. 자, 다시 선어말어미나 관형사용어미, 관형어, 관형어로 만들어주는 어미죠. 예를 들어서 예쁘다, 형용사죠. 그런데 예쁜 옷 하면 얘가 관형어로 사용이 되죠. 이때 니은이 관형사용 어미입니다. 관형으로 만들어준 어미. 자, 관형사용 어미, 부사어 등을 통해 실현된다. 다음 자료를 분석해 보자. 창밖에는 눈이 내린다. 일 번. 기역은 사건시와 발화시가 일치한다. 그렇죠. 현재니까. 두 번째, 곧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니은은 사건시가 발화시보다 앞서면, 자, 사건시가 발화시보다 앞서면 뭐예요? 이거 과거거든. 그런데 니은은 뭐예요? 미래죠, 미래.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틀렸네.
디귿도 확인. 이것은 그가 내일 입을 옷이다. 자, 이건 미래 시제를 되겠죠? 입을 옷. 그리고 이거 관형사형 어미죠? 뒤에 옷을 꾸며주기 때문에 입을 옷 관형사형 어미. 내가 만든 빵을 형이 맛있게 먹더라. 만드, 만들다, 만든. 관형사형 어미인데 이거 지금 과거를 나타내네. 네. 그리고 먹더라. 더라 표현, 과거 경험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과거 시제가 되겠죠. 자, 사 번. 디귿과 리을 모두 관형사 어미를 활용한 시간표 나타난다. 자, 디귿에는 뭐가 있었다? 을. 리을에는 뭐가 있었다? 니은. 오 번. 기역, 니은, 리을 모두 선어말 어미를 활용한 시간표 나타난다. 기역에는 뭐가 있어요? 선어말 어미 내리다의 니은. 이거 다 어미입니다. 어미. 어간 뒤에 붙는 거는 다 어미예요. 여러분들 내리다 이거 활용하면 어떻게 돼? 내리다를 활용하면 내리다, 내리고, 내리니 이렇게 되죠. 그 뒤가 다 어미란 얘기죠. 예. 자, 그런데 내리다는 어말어미다. 앞에 뭐가 있어요? 내린다. 어말어미 앞에 있으니까 이거 선어말어미죠. 그 다음에 니은에는 뭐가 있습니까? 겟. 리을에는 뭐가 있습니까? 더라, 더. 자, 따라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번. 십오 번 문제. 다음은 사전 활용하기 학습 활동을 위한 자료다. 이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굉장히 쉬운 문제고요. 이거 뭐 주는 문제입니다. 자, 사전을, 여러분들이 사전을 보는 방식을 알아야 되는데 사전을 이렇게 보는 겁니다. 바르다 일, 바르다 이. 이게 뭐야? 표제어예요. 표제어. 얘네들. 이런 애들을 표제어라고 하는데 여기 일, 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뭘 나타내냐면 동음, 이의어를 나타냅니다. 동음, 소리는 같은데 이의어, 뜻이 다른 말. 그 다음에 동사, 바르다 이는 형용사. 그 다음에 바르다 일은요, 을, 에, 을, 으로 되어 있어. 이게 뭐냐면은 이 동사가, 바르다 일 동사가 문장 성분으로 사용할 때 필요한 문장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얘는요, 을 붙으니까 무조건 목적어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에, 으로가 있어야 되니까 부사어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얘는 세 자리 서술어. 주어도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제 바르다 일은요, 주어 필요하고 목적어 필요하고 부사어 필요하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one, two 되어 있어요. one, two. 뜻이 두 개 있다? 이거 다의어네. 뜻이 여러 가지. 그러니까 바르다 일은, 바르다 일 자체는 어, 다의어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니까 바르다 이도 원, 투가 있죠? 얘도 다의어네. 자, 그런데 바르다 이는요, 몇 자리 서술어입니까? 얘는 한 자리 서술어예요. 주어만 필요합니다. 다른 문장 성분은 필요가 없다. 자, 요렇게 이제 판단하면 됩니다. 이게 사전 활용하는 거고 사전 보는 방식이거든. 그리고 나머지 내용은요, 여러분들 선지를 통해서 접근해 주면 돼요. 미리 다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보도록 합시다. 바르다 일과 바르다 이는 사전에 각각 다른 표제로 등재되는 동음이의어 맞고요.
바르다 일과 바르다 이는 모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다의어 맞고요. 바르다 일은 바르다 이와 달리 주어 이외 다른 문장 성분을 필요로 하죠. 목적어하고 부사어 필요로 합니다. 바르다 일은 동작이나 작용을 나타내는 말이고 동사, 바르다 이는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다. 형용사 맞죠? 바르다 이의 일의 예로 이때 이때 이제 어, 그 보기를 보는 거예요. 마음가짐이 바르다를 추가할 수 있다. 한번 볼까요? 겉으로 보기에 비뚤어지거나 구분되가 있다. 길이 바르다 이거죠. 그런데 지금 오 번은요. 마음가짐이 바르다. 그럼 마음가짐 어디로 가야 돼? 바르다 일이 아니라 율로 가야지. 그쵸? 여기 뭐라고 돼 있습니까? 말이나 행동 따위가 사회적인 규범이나 사리에 어긋나지 아니하고 들어맞다. 그는 인사성이 바른 사람이다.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쵸? 따라서 틀린 거는 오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이고 쉬워라. 자, 그래서 문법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